우와, 아이헨발데 바뀌었구나. 신기하다. 아, 궁극기 십이 초? 그러면은 궁, 그거 궁 쓴 다음에 부활시키고 십 초 뒤에는 한 번 더 부활시키는 거네.
근데 요즘 아나 좋아요?
아나 쓰레기예요.
아, 아나 쓰레기예요?
네.
아, 왜 쓰레기?
아, 근데 깬지템님 안
요즘,
이 사람들 되게
만나는 판이 없는 것 같은데?
왜요?
<laughs> 활기찬데?
아나 원챔이었는데 이제 안 해요.
요즘 힐러 뭐예요?
젠야타 요새 잘하던데요.
아, 리얼로?
젠야타랑 메르시, 루시우요?
네.
똥똥똥똥똥.
뭐 할까요?
점수대가 아마 마스터일 거예요.
루시우 그거 없어졌다며.
마스터에서
그 뭐야 저거?
아마도 마스터에서
안녕하세요.
그 가속 없어졌다며.
음...
가속 없어졌어요?
마스터에서 글마 사이?
가속이 없어요?
아마도?
그 점프 해가지고 막 있잖아 그거.
아니 근데 근데
어, 요즘 메르시가 좋아요?
어르신 생신이란 소식을 들어서 제가 좀 와.
겐지 한조면은 딜은 안 들어가는데 딜이.
뭐 자리야도 나오네 요즘?
아니 한조 저 많이 만났는데 저, 저 친구 많이 만났는데 잘해.
신기하다.
잘하긴 잘해.
아, 아니 잘하긴 잘하는데 그래.
왜?
근데 딜이 들어갈까? 그게 문제야. 겐지 한조라서.
아, 근데 저 파라 있잖아요, 파라.
파라 파라 믿어보자.
아 파라, 아 파라 있었어.
네.
아니면 내가 뭐 그냥 풀 차징하고 싸우지 뭐.
아 좋다.
내가 딜 넣을게.
아, 근데 세 발이면 충분해님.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세 발이면 충분해님? 메르시님.
이거 발키리 이거 궁극기 뭐예요?
메르시가 대답이 없다?
메르시야?
바뀌었네 부활해서.
<laughs> 전혀 듣지 못한다.
아, 저, 아, 제 전판에 나 차단했나봐.
아, 오케이.
어? 뭐야? 우리 라인 오백이 마크 달고 있는데?
아, 진짜?
오백이니까 그렇지.
와 뭐야? 와 나 진짜 치킨 먹었다 그지? 와 오백이 마크 달고 있잖아. 나 진짜 놀랬어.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그 트레 있대.
아, 나 약간 달달했어.
어 좋아. 어 여기 호그다.
간질간질했어 방금.
여기 왼쪽 방에 호그 있어요.
오케이, 잡았고. 뭐야, 이거 입구 바뀌었네?
아이고, 한 명 잘렸다.
안 돼.
오, 메르시 빨라졌다.
입구가 바뀌었잖아.
이모
제 컷, 트랙 컷.
겐지 다리 나이스. 겐지 다리에 있어요. 와, 와, 와. 끌린 줄 알았는데. 와, 돌린 줄 알았다. 고마워요.
공, 공 백 퍼센트, 공 팔십 퍼센트.
나이스.
야, 겐지 개피, 겐지 진짜 개피.
킬 받았어.
아, 미안. 아, 이거 끌리면 안 되는데.
이거 발키리 뭐예요? 메르시 공
이거 날라다녀요.
아, 뭐야, 나 제압. 아,
어, 죽었어.
아, 이런.
나 죽었어.
아, 이거 메르시가 안 끌리게끔 해줬어야 되는데.
형 부활, 부활.
이거 부활 이거 부활 하나씩밖에 안 되죠?
부활 빨라져, 그거 속도가. 예, 빨리, 빨리, 빨리.
이거 근데 방벽 채워지는 거 너프 됐나요?
아무나 빨리 빨리. 발길 있으면은 부활 속도 빨라져요.
방벽이 너무 늦게 채워지는 느낌인데?
오, 그렇네요.
아, 씨발. 끌렸다.
아, 이런 거구나.
방벽이 되게 늦게 채워지는 느낌인데?
영웅은 죽지 않아.
이겼네?
아, 아, 괜히 살렸네?
까비. 근데 우리 파라 누가 봐, 저기?
아주 괜찮아요.
아, 잠깐만. <laughs> 이거 올라가서 안 떨어지는데요?
와, 이게 끌려?
이거 비행기도 올라가서 안 떨어져.
어렵네 생각보다.
아, 도망가다 끌렸다.
어 쉣.
쟤네 파랬어요?
우리 파라 잡을 수 없는데?
아, 안돼.
아, 겐지 공 썼다.
아, 아깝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겐지 거의 다 잡았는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씨발 뭐야.
아, 비트 진짜.
배려 줬어, 배려 줬어.
아, 우리 힐, 힐 한 명만 진짜 한 번만 더 하자. 한 명만.
어, 여기 루시오 필인데 내가 죽었다.
나 힐 좀. 아,
어려워 어려워.
어.
아, 우리
오케이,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라인형 딜러 할래요?
아, 우리 힐러 한 명만 진짜.
라인형 딜러 할래요? 제가 이게 아,
저 탱커밖에 안 돼요.
궁 나왔어, 나 궁 나왔어.
아, 공 나왔어.
알아요, 공 쓰자, 공 쓰자, 공 쓰자.
아, 기다려. 저, 제 파라부터 잡아야.
안 되는구나.
야, 궁 썼다, 궁 썼다.
어디 썼어?
궁 썼다, 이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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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파라.
메르시, 메르시 하고, 메르시 하고, 메르시 하고.
아, 쉣.
메르시 하고, 메르시.
근데 궁 아낄 걸 그랬나?
근데 나 누웠다.
아, 오랜만에 라인하르트 하니까 되게 어렵네.
메르시 개딸핀데, 메르시 하고, 메르시 하고, 메르시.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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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오케이, 루시오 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씨발, 로드, 아, 그래.
아, 우리 힐러가 파팅이었구나.
아이고.
말을 하지.
어렵군 어려워 라인하르트.
그래, 내가 아까부터 힐러 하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아, 힐러가 한 명인지 몰랐어.
아, 씨발년.
호그 일 벤, 호그 일 벤. 호그 일 벤의 필인데. 그래, 겐지도.
겐지 궁 뺐어.
라인형 잠시만요. 거기 힐한대요. 됐다, 됐다. 많이 위험한데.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좀만 힘내자, 좀만 힘내자.
많이 위험한데.
아, 나이스.
아, 죽긴 했는데
야, 힐러 잘랐어, 힐러 잘랐어.
어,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다행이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왜 안 뒤져, 씨발년, 아.
어허, 어렵구만 어려워.
괜찮아, 괜찮아.
야, 트레 잡아, 트레 잡자.
우와, 우와.
궁 나왔다, 궁 나왔다.
오, 메르시. 오, 이게 여러 명한테 주네.
뭐야, 누가 발이 깡 밀고 있어?
아, 이거 맵 효과음이잖아.
아, 진짜? 아, 맞네? 아, 솔직히구나. 아, 미안.
뒤에, 뒤에, 겐지 뒤에 있다.
이 맵 처음 해서 지금 이 맵 처음 해봤다.
야, 라인 힐 밴인데 개피다.
준비됐다. 트레 들어왔다, 트레.
어, 부착됐다.
트레가 돌아, 이제.
아이고, 이거 부착됐으면 안 되는데.
아, 나 죽었다.
망치. 아, 씨발. 어, 뭐야, 이거. 아, 좆됐다.
와우, 한 방에 다 터졌다.
뭐야, 바스티안 앵간한데?
와우.
아, 씨발.
아, 근데.
빠삐용.
한 번에 다 죽었네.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어렵군, 어려워.
야, 어디 뭐 사고 났어? 이렇게 삐용삐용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뭔 소리야?
음, 호그를 해볼까?
몰라, 우리 집 앞에 사고 났나봐.
아,
아, 이거 메르시 재밌다. 이번 시즌은 메르시만 판다.
<laughs>
와, 진짜 형 같은 분이랑 게임해야 되는데 계속
네, 배그도 하죠.
이 조합 뭐,
이번 시즌 언제부터 시작했죠?
한 달 됐죠?
한 달?
한 달 좀 넘었나?
음, 음, 음.
이제 시즌 짧아졌잖아, 그제?
두 달.
어, 두 달밖에 안 되잖아, 두 달.
이제 어, 어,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른 해야 돼.
십오 일인가 남았더만.
안녕.
뭐가?
십오 일이요?
이번 시즌이요.
어, 시즌, 어, 이번 시즌.
이번 시즌이 십오 일밖에 안 남았다고요?
어, 한 십, 십육 일, 십오 일 그 정도 남았던데?
왜 이렇게 짧아요?
이번, 이번에 짧아졌어, 이번에 짧아졌어.
그러니까 구월 일일에 시작했어. 하고 두 달이래.
음, 두 달, 두 달.
그래?
네. 그럼 십일월 초에 끝난단 말이죠.
라인하르트님의 무용담을 듣고 나서 꼭 여길 와보고 싶어.
아씨.
아, 누구?
헤이.
옴닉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어떤 파라야?
빠빠빠밤. 로드호그 너프 먹고 나서 원콤 내려면은 끌고 나서 머리 쪽 때려야 돼요, 무조건. 머리 쪽 때려야지 원콤 나더라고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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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힐러 한 명이야.
근데 디, 근데 디바 매트릭스 아직도 있나?
어, 나 자, 뭐야, 왜 자? 어.
야, 쟤는 포탑 있다.
나 힐 좀 해줘봐, 힐 좀 해줘봐. 나 힐 좀 해줘봐.
어, 겐지 힐 한 번만 되나, 근데? 고마워요. 포탑을 잘라야
포탑 있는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되는데. 우와, 죽었다.
아, 쉣.
포탑 부쉈어.
아, 잔다!
아, 나 통화하다고 들어오셨나봐.
아, 겐지 끌었어야 되는데.
하네.
아, 미쳤다.
야, 루시 컷.
에리스님,
네. 나 왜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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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때 힐 좀 많이 주세요.
근데 겐지 피일이야.
메카요? 네.
아,
꿀잠.
야, 궁, 궁!
나도 공원, 나도 공원. 이거 잡자. 뭐야, 죽었어?
누가 잘랐어?
와, 이거 진짜 메르시 궁극, 궁극기 개쩐다.
와, 저게 안 죽어? 얼마나 피를.
아, 야, 너무 아프다. 나 힐 좀 주세요.
오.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일단 거점, 누구?
이거 피일이야.
와.
아, 씨발. 야, 아나, 저기 있다.
어디로 와?
어, 상대팀 파라 나왔어요.
어딜 기어와? 어딜, 어딜 기어와?
파라 나왔어요, 파라.
어?
지금.
뭐야.
밀어, 밀어, 밀어.
어, 어렵네.
브리지트 탱, 공격, 공격 챔피언이구나.
아, 씨발야, 이거 잡아. 컷.
나이스.
어, 호그하니까 그나마 편하긴 하다, 게임.
아, 나 킬금이네. 뭐지?
나도 킬금이야.
아, 리얼로다가?
나도 킬금이야.
어, 몇 킬. 하나, 둘, 셋, 칠 킬.
어? 저도 킬금인데?
나 십칠 킬.
그래.
나 영 킬.
나도 십칠 킬인데?
어.
어, 야, 잠깐만. 좋아요. 미안, 형들, 나 사실 킬금 아니야.
으아씨, 땡 이걸 끌려?
어, 뚫렸다.
What the fuck?
어, 궁극기.
일단,
나 곧 궁 나와, 나 곧 궁 나와. 상대 위도우 나왔다, 위도우.
어, 위도우다. 내가 볼게.
우, 쉣.
이거 컷. 나이스.
위도우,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나이스.
<laughs> 다 같이.
나이스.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아, 비행 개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위도우를 잡네.
<laughs>
아리에 겐지 있어요.
아, 하긴.
야, 위도, 오케이, 나이스.
위도우 빼라. <laughs>
어, 겐지 나이스. 어, 나 살려줘.
아, 나이스. 어디야, 어디야.
여기, 여기! 나인 필 형들! 잘.
야, 이 층에 맥크리, 이 층에 맥크리 컷.
와, 맥클리 나왔다. 그.
다 잘하네.
나 힐 좀, 힐 좀.
저 죽었어요.
나 죽었어. 나 필이야.
아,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잘 가.
겐지 궁 썼다, 겐지 궁 썼다.
아니, 씨발, 파라 궁, 씨발, 너프 됐냐?
아, 아깝다.
한번 빼고 다시 가자.
졸라 밀었는데.
어, 나 터졌다, 나 터졌다. 아,
아쉽네.
어,
야, 파라 궁 너프 됐어? 왜
아니? 그대로인데?
이렇게 안 뒤져, 씨발.
다시 가자. 아, 까비.
겐지 딸핀데, 겐지 딸핀데.
힐 받았어.
야, 이 층에 호그, 이 층에 호그.
어, 야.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야, 이 층에 로드호그.
이 층 오고 있대.
잡았다.
겐지 컷, 겐지 컷이야, 얘들아.
나이스.
저거 저거 저 저
아,
간다, 간다, 간다.
뭐야 저기 라인 라인
쉬랭.
간다.
아, 이거 하나.
개피야. 라인 개피.
하나 필, 하나 필.
야!
나이스.
여기 라인 걸까요?
어, 뒤에,
궁 던진다, 궁 던진다.
어.
살련.
오, 궁 제대로 들어갔네.
요.
아무도 안 죽었네.
어, 팔아, 팔아, 팔아.
좋았다.
아, 살려줘, 살려줘. 아, 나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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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요, 우와.
어, 살았다, 살았다. <laughs>
아, 꼭 이럴 때 꼭 끼가 생기고 있어.
나이스.
오케이, 잘 밀었다 우리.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겐지 가는 중. 어, 컷.
헤헤헤헤.
우리 팀 돼지 고전 중인가 본데요?
음.
둠피 죽으면 안 돼, 둠피 죽으면 안 돼.
역시 호그를 해야 되는 건가?
와, 운.
아이고.
와, 나이스.
야, 뭐야, 저 어디가.
어.
뭐야 얘?
그래, 잘 밀었지?
와, 나이스.
나이스.
어, 나 죽을 뻔했는데 누가 밀어서 살았다.
내가 밀었잖아.
그거 라인하르트가 밀었어요.
아, 고마워.
내가 밀었잖아.
<laughs> 상대팀.
야, 이 층에 솔저 파라.
내가 누워있는데,
아, 야, 정이 봐.
야, 뺐다가, 뺐다가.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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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번 빼자, 한번 빼자, 한번 빼자.
빼야 된다고?
안 돼, 안 돼, 무리야, 빼야 돼.
너무하네. 나 졸라 도망가야지.
호구한테 끌리지 말고, 갔다가.
어.
야, 공쳐주지 말고 뺐다가.
어, 뭐야, 이거 막혔어.
아, 슈발. 나이스, 살았고요.
걸려, 또 걸려.
다 왔나 보다. 솔저 컷!
요.
아, 뭐야, 뭐야, 나 왜 자?
들어가라는 소리죠?
아, 씨발.
한번.
와.
한번 해줄 것 같다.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까워라. 살려줘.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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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어디 도망가?
나이스.
아, 슈발.
그렇지, 메르시 컷, 메르시 컷이야. 뒤 로드호그, 뒤
어, 이겼다.
밀자, 밀자, 밀자.
로드호그.
아, 이걸 다 지워버리네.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아나, 아나, 아나.
할 수 있어.
날라. 아, 뭐야. 터졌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원숭이 필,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솔저?
되겠는데? 이거? 되나?
돼, 돼, 돼.
아, 미쳤어?
리퍼가 나오냐?
아, 슈발.
되겠어?
아, 한 번 빼자, 한 번 빼자, 이거. 안 될 것 같아.
어, 지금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아, 씨.
빼고 있어?
됐어, 됐어, 됐어. 비벼, 비벼.
씨야, 살려줘.
나이스. 아, 달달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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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너무 바로 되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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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쉣, 끌었는데.
밀어, 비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윈서, 윈서, 나, 윈서 잡았다, 윈서 잡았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밀어, 밀어, 내가 밀어, 내가 밀어.
파라 필이 형들.
아, 파라 진짜 진심 개빡치네.
와, 너무 시원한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저기에 주-, 저기 안 산다고 또?
솔저 컷.
나이스.
말이 돼?
이겼다.
어, 원숭이 잡아, 원숭이 잡아.
아, 뭐야.
와, 나왔다.
아, 원숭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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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원숭이 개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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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파라 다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렉 걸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잘했다.
어, 쉬댕 겁나게 힘드네.
몇 킬 했는지 아는 사람 나. 나 몇 킬 했게.
아, 삼십칠 킬 했는데?
점수 삼 대 삼.
개 힘들다. 아, 어렵다, 어려워.
아, 공격이야?
공격을
야, 좀, 좀만 힘내자.
디바 할게.
좀만 힘내자.
정말 힘들다.
좀만 힘내자.
어렵다, 어려워.
우리 삼 분 동안 막을 수 있나?
뚜루릉.
좀만 힘내자. 좀만 힘내자. 여보세요?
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어, 어려워. 진짜 공중에 날아다니는 파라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우, 개짜증. 근데 갈고리 명중률 왜 육십육 퍼센트나 돼? 이해할 수가 없네.
제 목소리 어때요?
오케이.
헬륨 가스 먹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헬멧가스 안 먹었어요.
지금
사, 삼,
거북해요, 지금 듣기가.
일. 남은 시간 A 거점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리얼 진짜 감기 먹었네, 목소리가. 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겐지도 있고, 파라도 있고.
여기 호그가 논다, 이거. 겐지 뒤에 있어요. 왼쪽 겐지.
아, 뒤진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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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나 뒤진다. 아,
겐지 컷.
어, 나이스.
겐지 컷.
우리가 너무 많이 죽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빼야 되지 않을까?
메르시 컷.
좀만 힘내자.
라인 피일이에요, 형들.
아, 씨.
좀만 힘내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걸, 이걸 못 잡았다.
와, 라인 피일인데. 나 부활 때 메르시 형?
아, 네네.
오케이.
초 남았는데? 일 초, 일 초, 나 부활.
오케이, 저.
나이스.
야, 호그 잡자, 호그 잡자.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루시, 루시 개피. 컷.
아, 이거 진짜 궁극기 개꿀이다.
아, 좋았다.
다섯 명한테 다 들어가네.
아, 야, 씨발. 야, 야, 뭐야, 이 새끼.
뭐야, 뭐야, 뭔데?
메르시 개피.
얘 잡았어, 얘를 잡았어.
야, 얘, 얘 왔다.
파라 개딸핀데?
쉽긴 쉽네.
나이스, 밀어, 밀어, 밀어. 야, 화물에 붙어야 돼, 화물에 붙어야 돼.
화물 떨어지면 안 돼.
하하하하하.
야, 화물 떨어지면 뒤져.
궁원이다, 궁원이다.
나도 공원이야.
겐지 공원, 겐지 공원 있다, 형들.
역전하겠는데? 나 잘해가지고.
야, 화물 떨어지지 마, 화물 떨어지지 마. 화물 떨어지면 죽어.
호구 형 붙어줘. 호구 형 붙어줘, 화물 좀.
화물, 화물, 화물.
뭐야, 메르시 뭐야?
겐지 간다.
화물, 화물, 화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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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건물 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파라 여기 있다.
화물에 잠깐 떨어지면 바로, 바로 끝나는 거예요, 게임.
어. 뭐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피, 겐지 피, 겐지 피.
이거
겐지 개피야.
겐지 따, 겐지 땄어, 겐지 땄어.
와, 나 이거, 나, 겐지 형. 그래도 잘해, 형들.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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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야, 이 층 봐, 이 층 보자.
방벽 부쉈다, 방벽 부쉈다.
야, 이 층 보자, 이 층 보자, 이 층 보자.
오케이, 오케이.
야, 와, 지렸다. 파라컷.
뒤에 뭐 있다.
나이스.
아, 나 죽는다.
지금이다.
어.
야, 궁 들어간다. 아, 씨발.
라인필, 라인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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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음, 어, 날라간다. 아이고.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와, 지렸다, 메르시.
와, 나이스. 겁나 잘해.
오케이, 루시우 잡았다.
와, 이걸 쭉쭉 밀어버려? 와, 개 잘하네 팀원들.
일단 뚫었다.
라인 개피.
라인 컷.
와, 개쩐다. 개 잘하는데 다들?
정의, 정의, 정의. 아, 씨발년.
아,
컷.
나이스.
여기 컷. 라인 카트.
이야,
여기 잘라봐, 여기 잘라봐.
메르시 잡아, 씨발년.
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 나 터졌어, 나 터졌어, 나 터졌어. 메르시 잡았다, 메르시 잡았다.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못 탔다.
내가 이긴다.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줘.
와. 근데 그, 화물에 겐지 힐 되나요?
오케이, 감사.
어, 쟤네 힐에 형들.
나 힐 좀 줘.
내가 지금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맥크리,
궁극기 충전 중.
뒤쪽에 로드호그.
맥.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 층 로독이요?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십일호, 십일호.
오케이, 로드 꺼지시고.
아, 좋다.
아, 잘 잘해.
윈스턴 뭐야, 윈스턴 뭐야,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이제 잡아, 이제 잡아. 개새끼, 나이스.
나이스. 야,
화물.
아, 나이스.
와, 오지기 잘하네 다들.
우리 개잘해. 나 오십삼 킬이야, 뭔데?
십칠 킬 지금 동메달.
오케이, 오십삼 킬 뭔데?
아, 잘해.
아, 루시아 와.
나이스, 루시 잡아, 루시 잡아, 루시 잡아. 나이스.
어, 루슈, 루슈.
아, 못 잡았다.
뭐야, 못 잡았어?
아깝다.
궁극기가
어.
화물, 화물, 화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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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부활 될까요?
솔저, 솔저, 솔저.
영웅
지금이다.
아, 고마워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와.
뒤에 윈스턴이야, 뒤에 윈스턴이야.
야, 메르시.
화물 윈스턴 있어요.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여기.
맥크리 잡았어.
야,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잡아야 돼.
나이스.
맥크리도 잡았어.
메르시 살려줘.
솔저 내가 볼게, 솔저 내가 볼게.
좀만 힘내자, 좀만 힘내자.
솔저 밀었어.
와.
와, 다 잘하네.
좀만 힘내자.
나이스. 어,
좀만 힘내자. 야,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잡았다.
아, 멋져.
와,
오케이, 루시오까지 컷.
개 잘하네, 나 진짜 미쳤다.
오케이, 컷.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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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지렸다, 진짜.
와.
디바공 오졌냐?
오, 아.
와, 지렸다.
디바공 오졌냐?
<laughs> 미쳤다 진짜. 왜 이렇게 잘해 나?
와.
와, 대박이다.
에?
육 대 삼.
좋아, 좋아.
와, 일 분으로 육 대 삼까지 밀었어?
달달하게 해보자.
야, 일단 아가리 털지 마. 일단 아가리 털지 마.
응, 달달하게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아가리 털면 안 돼.
준비하십시오.
아, 어떻게 또 디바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
끝나고 이제 입 털자.
음, 오케이, 오케이.
신나게.
끝나. 끝나고 털자.
어떡할까?
좀만 참아, 형들.
아, 디바 한 번 더 하자.
엄청나다.
공격력 증가.
야, 아.
라인 없어도 되나?
옴닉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제가 옛날 사람이라 라인을 잘 못해요.
되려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삼 분만 어떻게 달달하게 막아보면 될 것 같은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스무스하게.
어, 스무스하게.
아, 나 지금 입 털 준비 돼 있다, 형들.
<laughs> 아, 나 화장실 갔다 오고 싶은데? 십오 초 안 되잖아.
안 돼. 게임 끝나고 가.
오케이, 오케이. 삼 분만 해보자.
오케이, 삼 번만 딱 맞고 이제 기분 좋게 가자, 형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이고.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나왔고.
겐지 있고 일단. 겐지, 자리야, 호그, 호그, 루시우,
다리야. 다리야 반피, 다리야 반피 가였다. 다리야 반피 가였다.
메르시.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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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로드호그, 로드호그 개딸핀데. 아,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줘.
지우개랑 못 간다.
야, 로드호그 왼쪽.
아.
오케이.
이거 메카 터졌어, 나 터졌어, 나 터졌어.
아, 잘못 던졌다.
아, 야, 야.
어떤 뭐 있다? 호그 겐지?
거점, 거점.
겐지 피일이 형들.
아, 나, 나 터졌다. 아.
까비. 와, 이거 빼야겠는데? 빼자, 빼자, 빼자.
어.
한참, 어, 뭐야. 비볐어?
야, 루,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좀만 힘내자, 좀만 힘내자.
아, 잠깐, 너무 들어갔다 나. 아, 나 방금 들어가는 거 많이 들어갔으면 안 되는데.
안 되겠는데, 이거?
바보같이 했다.
야, 나 토르 말고 딴 거 하자.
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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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
아니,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어, 아, 죽었다. 비비다 죽었다.
오, 씨발.
안 되겠지.
궁 아끼자.
음, 망.
거점을
나도 궁 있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이제 스무스하게 막아보자, 형들.
와, 저거 받는 피랑 얼마나 감소지?
토르 빼봐.
이제 슬슬 토로 빼야겠는데?
어.
어?
아이고.
와, 미친.
솔저 개딸핀데. 아깝다. 다리야, 다리야 잡았다. 나이스, 다리야 잡았다.
와, 화물.
명 동시
아,
나이스, 파라, 나이스.
이거 파라 좀 하던데, 형들?
어디 겹쳐가지고.
개꿀, 개꿀.
메르시?
야, 토르 왜, 토르 왜. 빼봐, 던지지 마.
아, 근데 소리 형 근데 빼면 좋겠다.
아.
못한다는 게 아니라, 소리 형. 지금 하면 빼면 좋겠다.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아, 터졌다.
어.
어, 크다, 크다, 크다.
아이고.
선생이가. 놓아야 됩니다.
좀만 힘내자, 좀만 힘내자. 할 수 있어. 빼봐.
괜찮아.
할 수 있어.
이런 쉬댕!
메르시, 메르시 포커스 잡자. 오, 씨발, 이거 뭐야.
아이, 자리야 잡았네.
나이스.
근데, 로드 형, 이거, 하향된 거는 알고 계시죠?
냉냉. 저 시즌투에 하다가 와서 몰라요, 잘 다.
그, 호그 이제, 원콤 안 날 텐데?
<laughs> 완전 고인.
어, 원콤 이제까지 다 냈어요. 헤드 노려요, 그래.
진짜요?
삼십 초, 삼십 초만 막자, 삼십 초만.
아,
호그 컷.
조금만 힘내자, 제발.
나 궁 나왔어.
겁나 아프다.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자.
어.
조졌는데?
아유, 아이고.
십 초면 돼, 십 초, 십 초.
오, 나이스! 와, 대박!
어, 다 피했다.
디바궁! 아, 아.
어, 아니다.
아, 자리야 잡았네.
밀렸네?
와, 뒤에서.
궁 있어, 궁 있어.
이거 뒤에 다 모였다가 한 번에 가죠.
아, 추가 시간이다.
이제 추가 시간이라 한 번 싸움이니까. 뒤로, 뒤로.
호그 형이 딱 밀면 돼.
아, 나 이거 죽겠다.
나도 궁 있어요, 나도 궁 있어.
보니까.
끌고. 아,
우리 팀 많다.
싹 잡자, 싹 잡자. 유도해, 유도해, 이쪽으로 유도해.
와.
쓴다!
아, 뭐야.
어, 나 끌렸어!
어?
부활돼요, 형.
야, 메르시야, 메르시야!
끌리면 안 되는데.
우리 다 딸이야. 어, 무섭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저거 둘이 안 잡힌 게 크다. 아.
딸리, 딸리, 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루시오 잡았고.
로드, 로드, 포커싱, 로드, 로드 잡자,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와.
이야,
박수 세 번씩.
아, 잘했다, 잘했다.
이겼다.
우리 팀 잘했다.
거의 에이펙스급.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네요.
아, 우리 모두 수고했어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형들. 아,
되게 재밌었다.
아, 일단, 겐지텐님.
아주.
겐지텐님. 그따구로 플레이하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솔직히 내가 적기 전에 이것보다 잘했는데.
겐지.
아, 수고했어요. 아, 육십육 킬 했네.
개 잘했는데.
아, 멋져, 멋져.
잘한다.
아, 육십육 킬 실화야?
근데 OverWatch 생각보다 클린한데?
<laughs> 아, 고생했다.
두 판 연속 했는데 이렇게 클린한 게임으로 재밌게 나오는 건 또 오랜만이다. 되게 게임이 클린 클린하잖아. 야, 역전 게임 나왔어. 역시 근데 안 하다가 하니까 라인하르트 같은 건 못하겠다. 호그 같은 걸 해야겠다. 어려워.
아, 밤에는 좀 클린해요? 낮에가 문제라고? <laughs> 얼마나 그러길래?